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베이연구소의 민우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어제 바이스레오파드 블루하고 레드의 리뷰를 한번 해봤기 때문에, 정보를 알아봤기 때문에, 자, 오늘은 레드와 블루의 배틀을 해볼 거예요. 자, 조합은 그대로 순정 그대로 일단 한번 진행을 해보고요. 아무래도 한쪽은 디스트로이고 한쪽은 야드기 때문에 야드가 먼저 들어가야겠죠? 리바이브 피닉스가 돼버렸네. 자, 이번에는 한번 살라만다랑 해볼까요? 둘 다 레벨 칩은 끼워져 있는 상태이고요. 레오파드는 지금 아토믹 상태예요. 뭐 좌회전과 우회전의 대결이기 때문에 살라만다가 일단 버스트가 나지 않는다면 무난하게 이길 것 같은데, 뭐 레오파드의 뭐 기믹 자체가 뭐 그렇게 대단한 것 같진 않아요.
네, 리프트 프레임이라는 게 이제 예전에 폴리시처럼 어떤 작용을 해줄 거라고 좀 생각을 했는데, 옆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약간 폴리시처럼 이렇게 사락 돌면서 스핀이 좀 더 유리하게 이렇게 한 반 바퀴 정도 더 도는 약간 쳐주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 그냥 되게 힘이 없이 되게 툭 하고 무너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글쎄, 프레임은 좀 더 연구가 필요한 것 같아요. 글쎄, 일단 저라면 리프트보다는 범프를 쓸 것 같아요. 이게 기울어지는 게 마지막이 너무 심하네요. 자, 그럼 이번엔 뭘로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위닝 발키리하고 한번 해보죠. 슛! 슛! 자, 위닝 발키리는 1등이 껴져 있는 상태이고요. 슛! 슛! 지금까지 레오파드와 레오파드의 대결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살라만다와 대결도 좀 해봤고요. 이런저런 발키리하고도 한번 해봤고, 이런저런 조합을 좀 만들어서 해봤는데, 역시나 아직 신규 베이답게 이렇다 할 어떤 정의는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기믹 자체도 아직 정확히 어떤 작용을 하는지 판단을 내리기에는 좀 성급한 것 같고, 어떤 드라이버가 좀 잘 맞는다 라고 하기에는 일단 제 생각에는 방어형보다는 약간 확실히 공격형인 것 같긴 해요. 그런데 이 리프트 프레임이라는 게 정확히 어떤 작용을 하는지 아직 확실하지가 않고, 이렇게 배틀을 가만히 해보고 지켜보고 있으면 글쎄, 이게 정말 좋다라는 느낌보다는 좀 불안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 이게 아무래도 지면하고 많이 이렇게 인접해 있다라고 하나요? 좀 가깝다 보니까 드라이버가 이렇게 넘어질 때 얘가 바로 닿아버리면서, 이렇게 예전에 폴리시라면 탁 쳐주면서 사락 하면서 이렇게 몇 바퀴를 더 돌아줬는데 얘 같은 경우는 그렇지는 않고요. 그냥 바로 스핀이 죽어버려요. 그래서 어떤 리프트 프레임의 장점은 얘를 이렇게 반대로도 낄 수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얘를 좀 반대로 어떤 특정 베이가 나오면 상황에 맞게 위로 올리고 반대로 돌리는 어떤 이런 좀 작전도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연구도 아직도 좀 더 많이 필요할 것 같네요. 그래서 일단 저는 공격형 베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베어링도 끼워봤는데 사실 락이 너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준수한 락을 유지하고 싶다면 아무래도 아토믹이나 디스트로이 이런 정도 그대로 가지 않을까 싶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서 레오파드가 있으시다면 한번 배틀도 해보시고 나름 자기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조합을 한번 만들어서 찾아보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까지 베이연구소에서 민우아빠였습니다. 자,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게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얘가 공격형 베이가 맞는 거야? 방어형 베이로 써야 되는 거야? 어렵네.